자, 그러나 그때 얘기했지만은 이렇게 동남아에서 찻길을 건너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지금 바로 계속 차가 오죠. 좀 넓게 화각을 해서. 이렇게 잠시 타이밍이 생길 때 넘어가야 됩니다. 좀 이거 제대로 좀 찍고 싶은데 어쨌든 <laughs> 지금 우리가 정말 반나절의 시간이 나는 이 타이밍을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는 거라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좀 저 앞에 멋진 야경을 좁게 해서 오, 자, 여기 이제 메콩 강변입니다. 낮에 봤던 거랑 분위기 확 다르죠. 예. 사람들 여기 나와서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, 이렇게 뭐랄까, 무슨 뭐 이런, 뭐, 저기 뭐야, 과자 같은 거 파는 가게도 있고, 예. 여기서 이제 맥주 한 캔 사가지고 와서 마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보시면, 뭐, 제가 알고 온 건 아니고, 저기 2층에 자리가 있네요. 그래서 저녁은 저기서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겨우 자리 한 개 남았습니다. 제일 끝자리 그것도. 잠깐 좀 겨우 자리 한 개 남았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뭐 음식은 캄보디아 음식보다는 무슨 파스타나 햄버거 많은데 어쨌든 뭐 햄버거 하나 시켜 먹으면 되고. 자, 앞에 야경을 보면 캄보디아는 이렇게 뭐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동남아 다 그렇겠지만은 밤이 되게 활기찹니다. 왜냐하면 낮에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밤에는 오히려 사람들이 막 나와서 뭐 활동도 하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수다 떨고 데이트도 하고, 낮에는 오히려 썰렁해요. 너무 더우니까. 블랙 라벨입니다. 블랙 라벨. 안주, 요거 시키면 안주 따로 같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물은 뭐 안 시켰는데 같이 나왔고요. 좀 장사 좀 할 줄 아는 게 술이 먼저 나왔어요. 네. 보통 보면 음식 나오고 술은 좀 늦게 나오는데 사실 술이 빨리 나와야지 술을 한 잔이라도 더 팔 수 있거든요. 그러나 저는 오늘 한 잔만 마실 겁니다. 왜? 설사 때문에. 얼음이 없습니다. 술은 먹고 싶고 그리고 찬 거 먹으면 설사할 것 같아서. 맛있네요. 캄보디아의 밤이 깨끗합니다. 안주도 안 먹어봐야지. 뭔지 모르겠지만 정말 밍밍한 맛입니다. 그래도 이게 어디야? 이 안주까지 주는 센스가 죽입니다. 약간 라면 땅 같은 맛.